And I'm on a roll.
Wow. They wanna shake things up, but we got it all under control. Yeah. They thought I was all shook up, but I got it. Yeah.
And I'm on a roll. And I'm on a roll. And I'm on a roll.
한두 개씩은 있는 저금통을 털어서 희귀년도 동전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래된 저금통일수록 희귀년도 동전이 발견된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1원과 5원 그리고 사용 동전 중에 가치 있는 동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흩날리는 머리 기념 은화는 현재 세계적으로도 130개에서 140개 정도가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뒤 처음으로 찍어낸 달러 은화가 2013년 약 119억 원에 거래된 이후 다시 경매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면 돈 되는 희귀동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혹시 우리 집에도 이런 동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전 가격이 오르는 이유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으며 이를 소유하고자 하는 수집가는 많기 때문입니다. 수집가들 사이에서는 희귀년도 동전은 웃돈을 주고라도 얻고 싶은 가치 있는 아이템입니다. 동전이 높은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 희소성이 있어야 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먼저 500원 주화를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동전 중에서 가장 액면가가 높은 동전으로 1987년과 88년에 생산된 동전이 가장 가치가 높습니다. 가치가 높은 이유는 1997년 외환위기가 터지고 생산량이 적었기 때문인데요. 1998년 500원 동전은 수집가들 사이에서 100만원 내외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보존 상태가 좋고 사용하지 않은 98년 500원 동전은 200만원 플러스 알파 가격입니다. 동전 민트 세트라는 것이 있는데요. 각국 동전의 모든 종류를 하나씩 넣어서 구매 당시 생산된 연도 동전을 판매하며 한정 수량으로 생산합니다. 일반적으로 자국의 화폐 생산 기술을 홍보하거나 외국인 관광객의 기념품 등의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동전 민트 세트는 생산 연도와 판매가, 민트 세트의 질과 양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는데 1982년 프루프 민트 세트는 희귀본 중에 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집에 이러한 동전들이 있다면은 유심하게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원부터 보시면은 1966년과 74년, 75년이며 5원 동전은 70년 적동, 그리고 67년에서 69년, 83년입니다. 10원짜리 동전은 81년과 77년, 66년이며 50원 동전은 77년과 72년입니다. 100원 동전은 81년과 70년, 98년이며 500원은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98년과 87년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표에서 색상별로 이 주화의 가치와 금액 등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빨간색은 표시된 A는 상당히 귀한 보품이라도 액면가의 30배 이상에 거래되는 주화입니다. 이런 주화는 액면의 3000배, 5원 주화는 액면의 1000배 이상 보시면 됩니다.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B는 귀한 편이어서 액면가의 10에서 20배 이상이 거래되는 것이고, 노란색의 C는 귀해지고 있는 추세로 액면의 가치가 있는 부분이고, 초록색인 D는 흔하지 않으며 약간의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LBCD 이 색상을 잘 보시면 되는데요. 1955년, 96년, 97년, 2000년에 민트 세트 외에 5,000개 정도 추가 발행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동전은 1972년과 66년도 동전입니다. 상당히 10원 중에서는 귀한 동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전은 1966년도 동전인데요. 약 시세 30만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해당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66년, 67년, 8년, 9년, 70년의 적동과 황동, 73년, 그리고 78년, 85년, 81년 등은 상당히 가격이 나가는 동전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50원 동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72년 나온 동전으로 시세는 약 15만원 정도 하며 우리나라 최초의 50원 동전 발행입니다. 가치가 있는 연도를 보면은 72년, 3년, 4년, 7년, 78년, 79년, 80년, 81년, 82년, 85년, 93년 이 정도 연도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100원 동전인데요. 70년도와 81년이 가장 귀한 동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그 모습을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1970년대 100원짜리 동전 뒷면과 앞면의 모습입니다.
500원 동전을 보면은 역시 87년과 98년이 가장 귀한 빨간색을 보이고 있고, 다음으로는 82년이 노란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초록색, 83년과 4년, 88년, 89년, 90년, 93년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전이 가장 귀한 값을 측정되고 있는 98년도 500원 동전의 모습입니다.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현재 기준 C급 이상, B급, A급, 10년 이상의 수집기간을 감안하면은 D급 이상 동전 수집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집에 이런 동전이 있다면 꼭 잘 보관해야 하는 희귀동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